아, 네. 그 일단 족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운동을 정말 못해가지고 평소에 또 운동을 안 하고요. 그래서 음, 근데 뭐 그런 어떤 이 잘, 잘해 보여야 된다는 스트레스가 좀 심했어요. 왜냐면은 어, 대한민국에 있는 남자들 대다수는 이제 다 족구를 하실 줄 알고 또 잘한다고들 말씀을 많이 하시니까, 그래서 영화를 볼 때 제목이 족구왕인데 제가 족구하는 게 어설퍼 보이면은 그, 그 자체로 이제 그 이야기 속에 들어갈 수 없다고 생각이 들어서 어, 굉장히 열심히 하고 족구 장면도 찍을 때는 아침에 딱 활기차게 집에 와서 집에 올 때는 약간 절뚝거리면서 집에 오고 또 자고 나서 또 갔다가 <laughs> 또 절뚝거리면서 오고 그랬, 그랬었는데 음, 그 우문기 감독님이 그 되게 좀 잘, 잘해 보이게 일부러 카메라를 좀 가까이서 잡아주시니까 좀 더 그 좀 제가 잘해 보이게 나왔던 것 같아요. 보니까 저도. 그리고 힘, 힘을 빼고 일부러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저도 나름 힘을 많이 주고 <laughs> 피곤할까봐 막 요즘에 막 포도즙도 해가지고 먹고 그러는데 왜 힘이 없어 보이는지는 네.
사람들이 굉장히 오해하는데 이게 편하게 연기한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재홍이는 굉장히 계산해서 하는 스타일의 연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다 굉장히 계산해서 좀 바보처럼 보이게 하는 것도 있고 편하게 보이게 하는 것도 있고.
긴장도 많이 하고. 네. 그렇죠. 원래 똑똑한데.
그러니까요. <laughs> 진짜로 굉장히 계산된 연기를 예, 하고 있는 친구입니다.
네. 그래서 네. 아마 생긴, 생긴 것 때문에 다 좀 연기자가 아니다라는 선입견들을 가지고 계셔서 그 마동석 선배님이랑 촬영을 하다가 얘기를 할 기회가 있었는데 선배님께서 족구왕을 너무 재밌게 봤다. 티비에서 하길래 우연히 봤다. 그래서 자기는 이게 대학생 이상한 사람을 계속 밀착해서 찍은 다큐멘터리인 줄 알았다고, 결국은 연기가 아니다라고까지 뭐 말씀을 하셨었어요. 너무 뭐 재밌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사실 지금 드라마에서 보면, 응답하라에서 보면 손끝에는 엄청나게 힘을 주고 있어요. 오락할 때나 우표 뗄 때나 이럴 때 보면 굉장히 정교한 연기를 하는 배우가 안재홍 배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또 다른 이야기 나눠주실 분, 네, 뒤쪽에.
아, 저는 다른 건 아니고 주제가 족구라서 특별히 족구로 하신 이유가 있는지 그게 궁금해요.
아,
어, 이제 이 영화를 족구왕이라는 영화를 처음 만들게 된 계기는 이제 제가 족구를 좋아해서도 아니고 축구를 뭐 잘해서도 아니고 어, 그러니까 뭐랄까 웃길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족구라는 거에서 준 이미지도 있고, 그리고 어, 애시당초 만들 때는 족구에 포커스를 맞췄던 게 아니고 복구, 어, 족, 복학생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이제 이야기였는데, 그러니까 복학생이 학교로 돌아왔는데 어, 아무도 자기랑 놀아주지 않고 어, 계속 혼자만 다니고 어, 누가 봐도 굉장히 외로운 친구인데 어느 순간 어떤 것을 할 때 너무나 기쁘게 환한 미소를 짓더라. 근데 그게 사실은 당구일 수도 있는 거고요. 뭐 족구일 수도 있는 거고, 뭐 스타크래프트일 수도 있는 거고, 그, 그, 그런 것들이 여러 가지가 많았는데 아마도 음, 족구라는 뭐 어감도 있었고요. 또, 어, 또 뭐랄까 저희 공감대를 많이 줄 수, 당구나 스타크래프트보다는 공감대를 가장 많이 이끌어낼 수 있는 소재가 아니었나, 그렇게 해서 이제 족구라는 이제 걸 선택하게 됐고, 그 뒤에 이야기, 지금 영화에 있는 사실 어떤 이야기들은 어, 제목을 정하고 나서 그 뒤에 막 떠올랐던 아이디어들로 이제 새롭게 어떤 마-, 다시 만들어진 이야기고, 애시당초 족구왕이라는 소재와 제목을 정할 때는 그냥 말 그대로 웃겨서 혹은 이, 뭐 그런 정도의 생각에서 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족구를 거의 안 해봤었거든요.
네, 제가 사전에 공지를 못 드렸는데 그 질문해 주시는 선착순 두 분께 인디스페이스 기념 머그컵을 드린대요. 두 분 받으셨죠? 그 나머지 분들은 아마 두 분이 사인도 해주시고 뭐 사진도 찍어주시고 그럴 거예요. 너무 노여워하지 마시고 지금 갑자기 생각이 났네요. 두 분은 이제 선착순이 끝나버렸습니다. 네. 또 다른 이야기 나눠주실 관객분 계신가요? 꼭 족구왕 영화.